내 기억을 지워야 돼 poison. I don't want to take no more.
그 하이에 쪼개진 때 차차차차차 가요. 그 다음에 Someone tell me 때 일어날 거예요. 여기 허벅지부터 쓸어서 약간 왼손이 위쪽 잡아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 처음에 들 때 고개는 하늘을 보여주세요. I do 때 이제 차차차차 소리에 맞춰서 손은 이렇게, 그렇죠.
거미 거미.
거미가 지나가는 것처럼 하고 여기서 몸을 바이브레이션을 두두두두두둥 주면서 하고 올리고 벌리고 잡고.
올리고.
자, 이 상태에서 이 오른손으로요 이렇게 옆으로 고개를 하면 밀면서 왼발이 밖으로 빠져요. 그렇죠. 그런데 손은 아까 여기 있던 손은 이렇게 나와요. 손만 이걸 뭔가 여기로 들어가는 거야. 그래서 이 다리가 꺾이면서 붐 들어가면 돼요. 근데 앵글은 왼쪽 어깨가 위쪽에 있고 손은 이런 모양이 나와요. 이 독을 한번 싹 퍼요. 그렇죠, 그렇죠. 딱 그 느낌. 그래서 여기서 싹 퍼. 올라오고 poison 취하는 거예요, 이 독에. 착. 오른발 앞으로 찍으면서 I know 목이랑 약간 쇄골 쪽으로 잡고 boom boom. 그 다음에 take it. 왼 오로 왼 오.
네? 뭐라고?
골반이 왼 오 다리도 같이. 여기 이, 이 여기 맞, 맞는 거야, 이 독을. 이 손에 묻은 독을 착 뿌려. 착. 여기까지 합시다. 음악 좀 더.
야!
자, 뿌려서 치고 뿌려서 차. 이 대형이 이죠, 그죠? 그래서 손은 짜자작, 다리는 그렇죠, 짜작. 그래서 짜작. 이 상태에서 스텝이 이쪽, 이쪽.
쿵.
아, 그렇지. 여긴데 이제 어깨를 이렇게 애매하게 잡아주시면 되고요. 여기서 boom boom.
붐, 붐.
그래서 다리는 boom boom.
붐, 붐.
그렇죠. 이 하늘 봐주면서 착. 어, 바뀌면서 착. 그 다음에 쿵쿵.
쿵, 쿵.
여기까지 해봅시다. 쳤잖아. 거의 요렇게 해야 돼요. 몸 거의 뒤 몸은 거의 여기까지 보다가 boom boom이 와요. 이거를 착. 그 오른발을 들면서 얘는 약간 요, 요염하게 저를 사랑해. O N O O N O.
아,
그냥 느낌이 이렇게 빠지지 말고요. 그냥 짜자작 해봐요.
아.
어, 정면 느낌. 그럼 몸이 알아서 꺾일 거야. 이렇게 착 짜라라 를 사랑 손 손. 오케이.
와, 이게 엄청 빠르다.
The way I love, the way I love.
네, 어, 어.
어.
자, 여기는 그냥 약간 여러 벨트 좀 잡으시고요. 다리는 in으로 되면서 어깨가 반대쪽으로 돌고, 여기도 똑같이 in으로 돌면서 왼쪽이 안으로 돌고, 또 똑같아, 똑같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.
자, 보면은 이런 느낌인 거야.
살짝 그 골반 살짝 늘려주면서.
아, 그렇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Seven, eight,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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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, yeah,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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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자, 여기 올라왔지?
음.
자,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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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
쿵, 쿵,
Hey, poison, poison.
네.
다리는 when, oh, when. 오케이. 그리고 손은 그냥 이런 식으로 쿵, 쿵, 쿵. 착 쓰는 소리에 맞춰서 얘는 뒤로 쳐. 치면서 몸은 이렇게 바뀌는 거야.
치.
그렇지. 자, 여기서 오른발 하면서 The way I love, the way I love.
어,
Someone tell me what should I do? 내 기억을 지워야 돼 poison. I don't want you take it no more. 선을 넘지 못해 나를 사랑해. The way I love, the way I love.
와, 진짜 빠르다.
The way I love, the way I love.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들.